안녕하세요. 대전시티즌 골키퍼 김진영입니다. 클럽하우스나 숙소 환경이나 이제 운동할 수 있는 환경 같은 건 만족하고 있고요. 감독님 같은 경우는 워낙 성격이 좋으셔가지고, 예. 처음에는 선수들이 각자 다른 곳에서 모였으니까 초반에는 조직력이 좀 많이 좀 지금은 많이 좋아졌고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말로 표현하기 힘들어요. 그건 정말 동료들한테 정말 미안했어요. 밖에서 보는데 그 터널에서 보고 있는데 정말 선수들이 열심히 뛰는 모습에 정말 제가 죄인 같았고 그 계기로 인해서 이제 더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네. 세종이 형 같은 경우는 저랑 같이 대학교에서 같은 팀에서 이제 훈련을 많이 했었고 세종이 형을 잘 알고 있었어요. 제가 스타일을 잘 알고 있었고 또 감독님이나 코치 선생님, 골키퍼 선생님 비롯해서 많은 피드백을 줘가지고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희열을 느끼는 순간은 무실점으로 경기를 이겼을 때가 제일, 그거 할 때는 성남전처럼 4골 먹어서 질 때가 <laughs> 운동장에 나가면 최선을 다하는 선수, 팀을 위해 헌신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. 제가 튀는 포지션도 아니고 튀는 것도 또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묵직하게 팀을 위해 헌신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. 팀 분위기는 나쁘지 않고 광주전에 더 많은 힘을 쏟아 부을 것 같고 다시 한 번 더 경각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. 저희가 되돌아보는 계기였던 것 같아요, 성남전은. 네. 처음에 수비를 보다가 하도 공격수들을 까고 다녀가지고 <laughs> 공격수로 바꾸다가 이제 키가 크다 보니까 이제 골키퍼가 또 없었어요. 한 일주일 정도만 하라고 했었는데 그게 지금까지 아직까지 하고 있어요. 사실 제가 그렇게 막 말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좀 바뀌려고 하고 있어요. 제가 좀 말수가 좀 적어가지고 따로 이제 저녁에 골키퍼들끼리 또 외식을 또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동생들이 아마 편해하지 않을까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하는 외식인가요? 아니면
지들 돈 내는 거 아니니까. <laughs> 저도 국가대표의 꿈을 갖고 있고 저도 월드컵이라는 무대에 한번 도전하고 싶어요. 지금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선수가 되는 게.
뭐 대전의 성격이라든가 이런 <laughs> 답변이.
개인적인 목표 말한 거 아니에요.
아이씨, 글렀다, 글렀어.
그럼
씨, 큰일 났다.
지가 우선이고.
그거였어요? 아, 질문을 잘못 이해해버렸네.
아, 그 질문 다시 드릴게요.
아, 그래요?
대전시티즌 골키퍼 김진영 선수의 목표가 있다면?
아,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야지. 당연히 저 여기 왔을 때부터 승격을 목표로 하고 왔어요, 진짜. 네. 홈 경기 이길 때마다 유니폼을 던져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, 사비에서 까야죠. <laughs>